2017년 인도 북서부에 위치한 도시 다르질링에 거주하는 50대 여성 아루나 라마. 그녀에게 한 가지 고민이 생겼는데요.
아, 이 녀석 또 왔네. 왜 자꾸 오는 거야? 이젠 다른 데 좀 가렴.
어느 날 길에서 발견한 유기견이 참 딱하고 불쌍해 한두 번 먹이를 주었더니 그 뒤로 그 강아지가 계속 집에 찾아온 겁니다. 결국 깊은 고민에 빠진 아루나.
참, 아니 못 본 채 할 수도 없고. 근데 떠돌다 사고라고 나면 어떡해. 그냥 내가 키워야 되나?
그렇게 몇 날 며칠 한참을 고민하던 아루나. 하지만 자신만 보면 세상 귀엽게 꼬리 살랑거리며 반기고 애교 부리는 유기견을 보고 결국 입양을 결정했습니다. 이름을 타이거라고 지었고요.
잘했네요.
결국 책임지기로 하신 거네요.
네. 자, 그런데 말입니다. 그녀의 선택은 훗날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을 불러왔습니다.
뭐지?
에?
유기견 타이거를 입양하고 2년 뒤인 2019년 어느 날 아루나는 주방 아래쪽 창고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고 창고로 향합니다. 그런데 창고 문을 여는 순간 갑자기 표범 한 마리가 달려들더니 아루나를 덮쳤습니다.
표범이요?
표범이 창고에 있던 닭을 잡아먹으려고 했는지 아루나의 집에 침입한 겁니다. 이때 표범은 피할 새도 없이 아루나의 머리와 귀를 마구 물어뜯으며 공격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진짜 아찔한 상황이었죠.
오, 네.
옆에 딸이 있긴 했지만 어쩔 수 없는, 이걸 뭐 어떡합니까? 정말 속수무책의 상황이었습니다.
맹수인데.
어떻게 해요?
그런데 이때 놀랍게도 등장한 구세주가 있었으니 바로 반려견 타이거.
네. 음.
아주 맹렬히 짖으며 표범에게 달려든 타이거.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표범이 덩치도 훨씬 크고 이빨도 날카로운 맹수였지만요.
어.
타이거는 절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
와, 다행이다, 진짜.
한편 그 사이 아루나는 표범으로부터 도망칠 수 있었고요. 결국 타이거는 표범을 쫓아냈습니다.
와,
그 이름도 잘 지었네, 타이거로.
비록 아루나는 20바늘 이상을 꿰매는 부상을 입었지만
아이고.
와.
다행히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타이거 아니었으면 정말. 와.
만약 2년 전 아루나가 유기견이었던 타이거를 입양하지 않았다면, 그 선택이 없었다면 누가 아루나를 지킬 수 있었을까요?